천천한 관세음보살님께서 모든 중생들을 보살펴 주시듯이 저희들 또한 살아있는 모든 것 위에 행복이 있고 평화가 있고 안락이 있게 하겠습니다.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야 사바. 불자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만고의 공덕주님들을 비롯해서 불교방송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그저 좋은 날 좋은 날만 연속이 되어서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기를 어, 기원드리면서 오늘 말씀 어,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먼저 본 시간에 제목을 말씀드렸고 어, 맨 첫 번째 나오는 실현식 게송에 계수가는 대비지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원력 홍심 상호신. 근데 원력 홍심 원력. 근데 너무나 잘 아시니까 다 외우고 계시니까 어. 원력 어, 홍심 깊을 심을 써요. 홍심 상호신 상호신 원력 홍 심 상호신. 여기에 넓은홍 어, 또는 어, 크홍으로 이게 두 가지로 나오더라고. 이게 예, 두 가지로 여기 여기 어. 요자로 쓸 때도 있고 요자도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고 한문권에서 들어온 중국을 거쳐 들어왔으니까, 응? 어, 여기 이제 차이가 나는 거를 어, 저도 이번에 어, 먼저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광운사에서 어, 지금 저 어, 팔만 대장경을 경판을 어, 십만 장을 새로 조성하는 작업을 지금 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보니까 그러니까 열 가지 에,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분석을 해보는데 중국에서 나온 거 팔만 대장경을 우리가 고려 대장경을 중심으로 해서 보니까 아, 이제 그걸 어, 옛날 전산 작업한 것도 보고 이것저것 쭉 자료를 비교하다 보니까 한문자가 더 틀리더라고. 그냥 넓다 어, 또는 크다 아, 같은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고, 여기 상호, 상호시는 이제 불교 세계는 부처님의 상호를 얘기할 때 삼십이 상, 삼십이 상 팔십 종호 그래요. 팔십 종호. 그래서 요거 따서 어, 상호. 그래서 이제 겉으로 나타나는 큰 특이한 점, 일반인과 특이한 점을 삼십 이상으로 보고, 뭐, 어, 크게 구분할 점들이 팔십 종호는, 어, 팔십 종호는 세세한 부분까지 에, 들어서 좀 미간 백호상이라든지, 에, 이제 그런 거를 들어서, 어, 설명하는 게 상호, 어, 그런 말씀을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 대승의장, 어, 대승의장에서 보면은 에, 대승의장에 나오는 건 대승의장 제이십, 제이십에 설명되는 걸 보면은 어, 무슨 얘기 나오냐면은 어, 복상은, 복상 그럴 때 복복자 쓰고 복상, 어, 복상은 밖으로 나타나 상이라 하고, 어, 복의 모습에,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고 어떤 복을 지었느냐에 따라서 얼굴 모습, 상호 모습이 틀리다는 거야. 어, 상으로 나타나고, 어, 그 다음에 내 덕을 표시하는, 내 덕을 안으로 내 덕을 얼만큼 쌓고 덕을 얼만큼 실천했느냐는 것이 이제 겉으로 드러나서 어, 고운 데다가 사랑스러워서 인정을 기쁘게 하는 것을 에, 설에서 어, 이제 호한다. 어, 그래서 어, 상호 이거를 어, 대승의장에서는 어, 세세하게 에, 구분을 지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신월령 거룩하온 어, 덕상 갖추었고, 그러니까 이, 이 보면요, 어, 요런 얘기가 잠깐 하고 넘어가죠. 어, 무슨 얘기냐면요, 그리고 절에 들어가서라든지 부처님 상호를, 부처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마음가짐을 가느냐, 그게 보는 것 자체로도 우리는 신심이 돈독하게 하고 어, 불심을 일으켜주는 에, 그런 역할을 한다. 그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뭐 향을 싼 어, 종에서는 향내가 나고 어, 생선을 싼 종에서는 비린내가 난다. 마찬가지로 누가 만나느냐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놈을 친구로 하면 도둑놈이 되는 거고, 어, 선생을 친구로 하면 또 선생같이 되는 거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상호를 보면 전부 웃는 상호를 하고 있어요. 부처님 모습이 웃는 상호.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법당에 들어가면 전부 이제 애들이 들어와서, 예를 들어 젊은 사람이 들어와서 부모를 만나 뵈는데 어른을 만나 뵈러 가면은 어, 서서 방에 들어서 서 있으면, 아니 지붕 무너지지 않게 앉아, 앉아, 자꾸 앉으라. 왜 앉으면 안정된 살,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으라고 하는 예는 앉아야 편안한 우리나라 삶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하얀 쌀밥에다가 밥 먹고 바지고리 입고 편안하게 아름답게 앉는 그 모습이 가장 편안한 어, 그런 걸 상징적으로 말해주니까 부처님 상호를 볼 때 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야. 웃는 모습을 보고, 거기다 또 금색 아니에요, 금색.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어, 에, 귀중하게 생각하는 금의, 금빛을 한 어, 금색 상호를 하시니까, 금색 상호를 하고 있으니, 계시니까 좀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또 마음이 뿌듯한 거예요. 금을 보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전부 어, 편안한 마음으로 웃고 있는데, 그럼 다른 종교를 비유할 생각하고 비판할 생각은 조금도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십자가에 이제 어, 예수님이 어, 십자가 못 박혀서 있는 걸 본다 그러면은 보는 사람마다 이게 분노심이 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유다가 어?
밀고를 해가지고 예수님이 붙잡혀가게 돼서 어, 가시관을 쓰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 분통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주변에 이 사람이냐 이 사람이냐 내 남편이냐 또는 애들이냐 동서냐, 어? 우리의 잘못하는 점을 뭐 유다 뭐냐 고발해가지고 나쁜 일로 몰고 가는 건 아니냐 하는 의심이 나니까 계속 부부간, 부부지간에도 서로 교회 안 나가면 이혼을 한다든지 동서간에도 만날 적마다 교회 가자고 자꾸 잡아 끈다든지 그런 게 그런 밑바닥에 깔리는 불안한 마음 때문에 그런다는 그런 심리학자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상호가 그만큼 훌륭하고 참 웃는 모습을 하고 어 그런 저 특히 어 반가사유상 어 그걸 뭐 세계에서 최고의 미소로 꼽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호가 얼마큼 중요하냐는 걸 얘기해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여러분들은 불자 여러분들은 참 부처님 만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부처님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흡족한 마음으로 환희심을 낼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삶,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천비장원 보호지, 그 다음에 천안광면 병관조. 그러면은 이제 천비, 천 팔이나 손이나 천손, 어, 천눈, 눈이 천개고 손이 천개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많은 눈과 손으로 보시고 어, 또 우리를 감싸 주시고 어루만져 주고 인도해 주시고 좋은 길로 어, 한다. 이제 그 때가 그걸 천수 천하나 천, 천손과 어, 천눈으로 보는 거에 의해서 천수로서 온갖 중생 보살펴 주시었고, 그 다음 천 가지 천 개나 눈으로 온 세상을 두루 살피시고 어, 그런 마음을 가진다. 그래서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오늘 어, 이제 지난시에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어, 그러면은 먼저 천 개에 대한 말씀을 이제 설명을 어, 간단히 드린 것 같으니까 어, 우선 어, 간단히 이제 한 손에 이십 개씩의 손, 이십 개씩의 눈, 그러면 곱하기 둘 곱하기 이십 하면 이건 사십 개가 되고, 그 다음 이십오유 중생, 이십오유 중생을 저 지난 시간에 언젠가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이걸 이제 풀어보면은 첫째 사악지, 지옥악지 축생 아수라 넷, 그 다음에 사주 남선보주 동불바제 서, 서구단이도 어, 또 북구로주, 그래서 요게 이제 여섯, 한 사주 더하기 사, 그러면 이게 팔. 그 다음에 지옥악지 축생 아수라 저 인천 그, 그거는 지옥악지 축생 아수라 넷하고 다시 설명드리지만 이거는 남선보주 동불바제 서구단이주 북구로주 그래서 넷, 그럼 여덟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육욕천, 사항천, 도리천, 야마천, 하락천, 타와다제천에서 육욕천, 어, 그럼 여섯하고, 거기다가 어, 그 다음에 칠색계, 어, 초선천, 이선천, 삼선천, 사선천, 법왕천, 어, 무상천, 그 다음 오나함천, 그래서 요게 일곱 개.
그러면 열세 개, 그러면 이제 스물하나가 됐고, 그 다음에 사무색계, 공무변천, 생무변천, 그 다음에 무소유처천, 비상, 비비상천, 처천, 어, 그래가지고 또 넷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여기다 넷을 더하면은 이십오. 그래서 이제 전 우주의 전체를 통틀어서 이십오의 중생, 그래서 이십 곱하기 이십오면은 천이 되는 거예요. 이제. 천손인데 이거를 무수의 수로 보는 거예요. 이제 천으로 한정되지 않고 수많은 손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많은 손으로 어, 보는데 아까 상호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고 아까 어, 복도 많이 쌓고 또 내덕을, 내덕, 내덕으로 어, 또 그런 어, 자기 자신을 충분히 만들어냈고, 어, 그 다음 겉으로는 복을 많이 쌓고, 그래서 이런 상호를, 부처님 상호를 가졌다. 그러니까 이런 어, 부처님께서 중생을 제도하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곳곳에 다 제도가 되더라. 그런 비유로 한 가지 들어서 설명을 이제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냐면은 그냥 관음 가피력이 돼요. 어, 그래서 어, 제목을 여기다 이제 국호, 나라 이름이죠. 국호, 조선, 조선의 국호에 얽힌 설화, 조선이라고 하는 국호에 얽힌 서, 설화를, 아, 관음가피력을, 어, 관음가피력을 여기 인용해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려고 그럽니다. 예, 이제 문제, 문제는 그럼 뭐냐? 이제 이성계가, 어, 이태조가 고려를, 고려를 어, 멸망시키고 위화도 회군해서 이제 지금 말하는 간단히 군사 쿠데타죠. 어, 그러니까 이제 공민합에서 우왕, 장왕, 무슨 공양왕들을 폐위시키고 나서 어, 이제 나라를 세웠어요. 그럼 나라를 세웠으면은 나라 이름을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은 우선 조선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전 시간에 설명드렸던 어, 명나라 태조, 명태조 주원장의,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슬픈 얘기예요. 그러니까 명나라 태조인 주원장의 허락을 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침범을 해온다든지, 에, 또 이제 엉뚱한 어, 어거지 쓴다든지 그런 일이 벌어질 테니까. 그래서 결국 인정을 받기 위해서 사신을 에, 여러 명 보내요. 주원장한테 보내는데 가면 끝장이에요. 오질 못하는 거야. 잡아 죽이는 거예요. 왜? 고려를 멸망시키고, 어? 그러면 역적 아니냐? 어? 이성계가 역적 아니냐? 근데 어떻게 그것을 나보고 인정해 주란 말이냐? 그러니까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그러다 그러다 못하니까 그래도 인정을 받는 것이 하루 급, 급한 얘기 아니죠. 어, 이성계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조민이라고 하는 어, 대신을 이제 주, 여기 주원장하고 친분이 조금 있다 그래서 어, 조미란 사람을 어, 보내요. 어? 어, 조반, 조미야, 조반이네, 조반이네. 어, 조반, 조반이란 대신을 보내, 보내가지고 어, 조선이라고 우선 국호를 인정을 받아가지고 와라. 어, 그래서 보내는데, 근데 가면은 지금까지는 사실이 전부 죽고 못, 돌아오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도 죽고 안 가면은 왕명을 거역하니까 죽게 되고, 가도 죽고 안 가도 죽고 죽게 되는 마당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길을 떠나요. 살신들을 데리고. 그래서 이제 명주원장하고 전에 만나가지고 친분이 있다고 믿어지기 때문에 조반이라는 어, 이제 어, 대신을 보내서 어, 보내요. 보냈는데 가다가 어, 황해도 지방에서 황해도 지방에서 잠을 자게 된 거야. 첫 번째 주막에서 어, 이제 시흥이라, 황해도 시흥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안 가도 죽고 가도 죽는 거예요. 지금 번이 죽음의 길을 찾아 떠나는 그런 입장인데, 밤에 꿈을 꾸는데 세 사람의 삼인의 동자승이 나타나가지고 꿈에 얘기를 해줘요. 아주 선명하게. 여기서 한, 어, 이 주막에서 지금 한, 한 오리쯤 올라가 산 쪽으로 가다 보면은, 어, 세, 세 부처님이, 세 분의 부처님이 반쯤 땅에 묻혀가지고 있는데, 이 세 분 부처님을 눈비가 안 맞게 모셔, 그냥 법당을 만들어라. 그냥 법당을 만들어서 부처님을 모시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은 당신의 뜻을 부처님 가피록으로 이룰 수 있으니까 그걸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꿈에 예시가 와요. 그랬더니 꿈에 또 얘기를 해요. 내가 지금 한시가 급하게 지금 명나라를 가는 길인데 내가 언제 절을 지어가지고 언제 법당을 짓고 절을 지어서 세 부처님을 모십니까? 그랬더니 꿈에서 세 어, 동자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황해도 관찰사한테, 지금 도지사, 도지사한테 얘기를 해서 부탁을 하고 가시면 될 거 아닙니까? 아, 맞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물어봐요. 그랬더니 주막 주인까지 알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사람을 보내가지고 어, 황해도 관찰사를 불러가지고 황해도 도지사를 불러가지고 얘기를 부탁을 해요. 뒤에 가면은 세 부처님이 흙에 묻혀 있으니까 확인을 했어요. 어, 부처 모셔져 있으니까 법당을 짓고 하는 게 좋겠다. 왜냐, 내가 지금, 어, 지금 나의 어, 중요한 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명나라를 가고 있는 중이니까 이걸 해서 가피록으로 한번 했으면 좋겠다. 평상시에, 평상시에 조반이라고 하는 살신이 관음경을 주로 읽고 관음 기도를 많이 해왔다는 거예요, 이제. 어, 그리고 이제 가요. 갔더니 만났지. 이제 가서 명태조를 만난 거예요. 만나서 이제 사실 얘기를 해요. 사실은 이래 이래 저래서 조선이라는 국호를 어 지금 어 저희가 인정을 받고 싶으니까 허락을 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어? 역적 같은 너희들은 살아서 어, 안 되게, 이 세상에 살, 살아있는 사람 만들어서 안 되겠다. 왜냐하면은 당신들이 하는 행위를 물들어 가지고 다른 나라에 퍼지게 되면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니까 이건 안 된다 생각하고 결국은 바로 보내요. 참수라, 참, 참수. 참형에 처하도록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형장으로 끌려가지고 어, 죽게 된 거예요. 근데 망나니가 목을 내치는데 칼이 부러져요. 세 번이나 칼이 부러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상할 거 아니에요. 이런 일은 도저히 없었는데. 그래가지고 어, 주원장한테 얘기를 해요. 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랬더니 주원장도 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내가 무력으로 할 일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 비단 오백 필하고 오백, 오백 필하고 황금 어, 천냥, 천냥을 선물을 줘가지고 내려보내서 조선의 국호를 인정을 해줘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제 개선장군처럼 돼서 전부 잡아 죽이고 죽고 인정을 못 받다가 조반이라고 하는 살신이 가서 이제 이걸 인정받아가지고 오면서 선물까지 잔뜩 받아가지고 오는 거예요. 오다가 황해도 시흥 땅에 이르렀는데 여기 언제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산이 가서 산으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요 그랬더니 이날 따라서 부처님 모시는 낙성식, 법당을 짓고 낙성식을 시작하는 거예요. 낙성식을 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법당이 다 지어져 가지고. 그걸 가보 이제 참석을 하는 거예요. 이제 알았으니까 참석했더니 아, 이상하게 부처님 세 분을 모셨는데 목에 칼자국이 나 있는 거예요. 다. 세 번이나. 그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지난달 삼 일 날 세 시경에 지금 불사하려고 이거 좀 저 부처님 모셔가지고 하는데 이상한 쇳소리가 나고 그래서 보니까 피자국까지 있는 거예요. 아, 돌에 피자국까지 있어가지고 세, 세 번을 내려친 거예요. 칼을. 진짜 주원장이어서 이제 망나니 시켜가지고 죽이려고. 죽지 않고, 죽지 않고 부처님이 대신 칼을 세 번을 받고 선물까지 받아가지고 국호를 조선하고 인정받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게 에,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태조한테 이성계한테 이제 보고가 됐겠죠. 그랬더니 에, 특별히 에, 이태조가 에, 친필로 써서 어, 송명사 목숨을 이었다 그래서 송명사, 송명사라는 절 이름과 함께 에, 이제 대웅전에 붙일 현판을 송명사 현, 어, 그 절 이름을 붙일 수 있는 현판을 같이 써가지고 어, 물려받았다는 거예요. 에, 그래서 결국은 이태조 개국한 조선조가 조선의 국호를 명나라 태조인 주원장한테부터 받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부처님의 가피력에 천수천안 아무데나 퍼줄 수 있는 역사상으로 이런 게 이제 야사에 등장해서 나와요. 나와서 결국은 그 다음부터 조선 국호를 받아가지고 지금 조선조가 탄생을 해서 있는 과정 맨 최초에 이런 얘기가 지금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가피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지금 있는 여기 말씀 그대로 원력혼이 상월신 천비장한 보제 천왕광명 병간조 여기까지 세 개를 묶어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지만은, 그러니까 천눈 천손으로, 그러니까 금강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요. 나는 다 보고 다 안다 <clears throat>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를 다른 말로 하면은 진리는 다 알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또 백성들 모두는 다 알고 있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선 제대로 잘 살고 신심이 돈독하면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역사상이나 지금 현재까지도 쭉 전해 내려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절시대 그렇게 또는 어느 임금이 오느냐에 따라서 불교가 박해를 받고 모진 고난 속에서도 지금까지 천육백 년 우리나라 불교에서 이어져 내려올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가피력도 있고 부처님의 그 은혜가 이 세상에 함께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교가 지금까지도 전해져 내려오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불자들은 확신을 가지시고 돈독한 신심으로 항상 부처님을 믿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로 살아가면은 얼마든 좋은 일이 있을 거 아니냐.